오,
지금 휘어 들어간 라인이 눈에 보이시나요?
네. 자, 안녕하세요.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키스샷 계산법이에요. 사실 저도 내용이 어떤지 아직 들어보질 못해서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도 탄도님 모셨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회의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사전에 얘기 없이 또 오늘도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키스샷이라고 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1적구가 뭐 2적구를 쳐서 치는 뭐 키스샷들도 있고 한데, 가장 간단한 뭐 흔히 표현하는 쫑을 내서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렇죠. 네.
적구의 내 수구를 키스를 내서 치는 방법.
수구를 키스내서 치는 방법.
아, 그렇죠. 근데 자, 이제 이걸 하기 전에 샤넬님이 사구를 조금 치셨었잖아요. 자, 끌어치기에 대한 계산법을 아시나요?
그렇죠. 모릅니다.
모르시죠?
네.
사구를 칠 때 끌어치기를 하는 방법이에요. 1적구가 빨간 공이고 2적구가 노란 공입니다.
네.
1적구와 수구를 연결하고 중심부에서 선을 연결하고요.
네.
2적구와 1적구의 중심부에서 선을 연결해요.
네.
그랬을 때 이 선과 이 선의 가운데 지점을 내 수구의 중심부가 갖다 맞추면 맞게 돼요.
네.
그랬을 때 이 선과 이 선의 가운데 지점, 그 각도가 이루어지는 거의 가운데 지점을 내 공의 중심부를 거기를 맞추게 되면 이렇게 사구의 형태로 끌어치기가 되는 공식이 있어요.
전혀 몰랐네요. <laughs> 네. 그쪽에서 한 번만.
라인을 한 번 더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라인을 그린 다음에 이 라인의 중심 지점, 네, 중심 지점, 네, 그쵸?
중심이 수구의 가운데가 통과할 수 있도록.
이 지점을 또 큐 끝이 무회전일 경우죠. 향해서 치는 경우 이렇게 사구의 형태로 끌어치기가 맞게 되는 뭐 이런 공식이 있어요. 또 뭐 다른 뭐 중심부를 연결해서 하는 공식도 있고 한데, 이런 공식을 이제 저희는 키스샷에서도 사용을 할 겁니다.
네.
자, 키스샷이라는 걸 이제 제가 설명드린 키스샷은 뭐냐면 이런 배치예요. 자, 여기에 붙여주세요. 자, 1적구가 이런 식으로 벽에 붙어 있어요.
네.
그 내공이 뭐 이 언저리에 있습니다.
네.
그랬을 때 딱히 칠 게 없어요. 2적구의 위치도 조금 어렵고요. 그래서 적구를 쳐서 1적구를 쳐서 내공을 키스를 내서 1, 2, 3의 형태로,
이런 말은 좀 그렇지만 소위 말하는 쫑우라.
그렇죠, 쫑우라 뭐 이런 식으로, 네, 사용을 하는 건데, 자, 5.5 시스템 라인으로 봤을 때 여기서 몇으로 들어가야 득점이 될까요?
그쵸. 키스 내가지고 뒤돌리기 치는, 예. 35 출발이니까 한 요 정도 10에서 15 언저리.
뭐 대략, 예, 그쵸. 그 부분 언저리. 네.
네.
자, 그럼 샤넬님께서 빨간 공에서 저 부분을 향해서 큐를 연결해 주세요.
네.
연결이 됐죠?
네.
저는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
네.
그랬을 때 이 각도의 중심부, 여기겠죠?
아, 중간 지점.
네, 이 중간 지점을 내 공의 중심부가 향하게 될 거예요.
네. 아.
회전은 오른쪽을 줄 거고요.
오. 그렇죠.
그러면 한번 그렇게 해서 쳐보겠습니다.
오.
네.
조금 두껍긴 했지만,
얍. 네. 지금처럼 각도 형성을 시켜주는 간단한 방법이 생기는 거예요.
다시 한번 좀,
네. 다른 배치에서 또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있어요. 자, 또 40 출발한다는 가정하에 20 정도.
대충, 그렇죠. 한 20에서 20, 15에서 20 정도.
그러면 제가 이렇게 또 연결할 거고요. 샤넬님 한번 연결해 주세요. 했을 때 이 각도의 중심부를 내공의 중앙이 갖다 맞춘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네. 오.
네. 뭐 지금처럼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칠 수 있는 방법이죠.
야, 신기합니다. 보통 이렇게 서 있으면 다 이런 키스를 내가지고 뒤돌리기를 치는 건 아실 텐데, 보통 감각적으로 그냥 적당한 두께를 재서 치시죠.
그렇죠, 그렇죠. 네. 뭐 그런 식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실 거고요.
네.
다른 배치도 또 되나 한번 볼게요.
네.
자, 30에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연결했고요.
그러면 한 적당히 이 정도 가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 두 개의 각도의 가운데 지점을 내공의 중심부가 치는 거죠.
네.
네, 지금처럼 그 부분으로 보낼 수 있는데 이제 조금씩 짧아지거나 길어지거나에 대한 현상이 또 생기겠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당점의 높낮이에 따른 변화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당점을 높낮이.
제가 지금 공을 계속 칠 때 체크를 하셨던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지금 하단을 줬어요.
네.
하단을 줬어요. 이유는 하단을 주게 되면 키스가 나도 휨이 적어져요. 공이 맞고 이런 식으로 휨이라는 게 생기는데 휨이 적어져요. 그러니까 일자로 보내기가 쉬운 거예요.
가능한 한 곧게 보낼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출발각이 뭐 35, 35, 40 이런 데서는 충분히 길게 뺄 수가 있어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각도를 평범하게 재시고 하단을 주고 그 부분을 치시면 좋은데 출발각이 짧아져요.
출발이 짧은 쪽.
네, 이런 식으로 25로 왔어요.
네.
그러면 이거는 내가 아무리 이렇게 계산을 해서 잘 보낸다고 하지만
짧게 떨어질 위험이 있죠.
많겠죠?
네.
그리고 사람이니까 실수를 해서 조금 더 앞을 맞았어요.
네.
그러면 훨씬 더 짧게 빠질 확률이 높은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런 공은 당점을 조금 올려주시면 공이 맞고 진행된 라인에서 살짝의 휨을 만들어서 출발 라인을 조금 더 그렇죠, 길어지게 만들 수 있어요.
아래쪽에서 출발하는 듯하게, 네.
그렇기 때문에 하단이 아닌 당점을 조금 더 올리실 거예요. 그 대신 치다 보면 아시겠지만 당점이 조금 올라가면 두께도 조금씩 두꺼워져야 된다는 걸 아마 느끼실 거예요. 한번 휘기 때문에 한번 그러면 당점을 조금 올리고 쳐볼게요.
네. 네. 네.
보셨나요?
네, 여기 부분에서 그 상단 효과가 싹 먹는 게, 네, 느껴지네요.
네. 그렇죠. 라인이 이렇게 휘어 들어가면서 각도를 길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런 식으로 짧아질 것 같은 각에서는 길어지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상단 회전을 이용해서 길어지게.
그렇죠. 자, 이런 식도 한번 볼게요. 제가 공을 이렇게 세워놨는데 출발각이 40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 코너를 들어가도 짧게 빠질 확률이 많은 거죠.
네.
그러면 라인을 재신 상태로 당점을 좀 더 올려서 치는 거예요.
길게 만들어주도록.
그렇죠. 그러면 당점 좀 올려볼게요.
오.
지금 휘어 들어간 라인이 눈에 보이시나요?
오. 네. 오.
그쵸?
이게 그, 헬릭스라고 하죠, 공.
네.
헬릭스라 그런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확 휘는 게 보이네요.
그래서 짧아질 것 같은 각에서는 당점을 올려주셔서 좀 더 길어진 효과를 만들어 주시고요. 아니다, 이거는 길게 빠지기도 쉽다 하는 각에서는 당점을 그냥 내리셔서 정확하게 각도 조절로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네.
앞돌리기 배치도 하나만 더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배치를 제가 세워놨어요. 비껴치기를 치자니 빨간 공이 너무 붙었어요.
그렇죠.
노란 공을 치자니 불안해요.
네.
그랬을 때 한 번쯤은 뭐 쇼맨십 혹은 퍼포먼스 같은 효과로, 그리고 실제로 뭐 당구를 잘 치시는 분들은 많이 치시더라고요.
네네네.
제가 회전을 다 주고 친다 그러면 뭐 각자마다의 라인이라는 게 있겠지만 대강적으로 보내야 하는 라인이라는 게 있겠죠.
네.
그 라인과 공의 각도 주시고 또 중간 부분,
아, 네네. 뭐, 내가 일로 보낼 거다. 그럼 요 각도와 수구 연결한 중간 부분을,
네, 그렇죠. 그렇죠. 그 부분을 보시고 치시면 되고, 이거는 뭐 딱히 휘지 않아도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당점은 내려주시고, 키스가 날 거니까 세게 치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중하단의 당점으로. 그렇죠.
뭐 짧게도 득점 되겠네요. 네.
이런 건 패스.
<laughs> 네, 럭키로.
<laughs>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방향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라는 거에 대한 또
이것도 전혀 몰랐던 새로운 사실들입니다, 지금.
한 가지만 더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배치가 또 설정을 해놨어요.
대회전 키스로, 네.
대회전을 치자니 너무 얇게 하단 주고 또 곡구성의 방법을 쳐야 되고, 빨간 공은 또 칠 게 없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출발 라인 봤더니 대략 이 정도.
60에 뭐 한, 그렇죠. 이 정도 라인으로 가는.
그쵸? 5.5 시스템 기준입니다.
네, 그렇죠.
60에서 뭐 40, 30 정도만 들어가 준다면 되겠죠. 그럼 라인 한번 그려주시고요.
네.
제가 연결했을 때의 중앙 지점을 눈으로 체크하신 후에 내 공의 중심부가 거기를 향하게끔 쳐주시면은 뭐 이런 대회전 형태도 충분히 뭐 간단하게 득점을 시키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 정도 잡아놓고, 이거 뭐 제 기준에서는 거의 유레카 수준입니다. 아, 이런 방법이 있었네요.
그러면 샤넬님도 한번 쳐보실 거예요.
네. 사실 뭐 이런 배치 종종 나오잖아요. 그럼 진짜 적당히 쳤었는데, 이렇게 되니까 중앙, 네.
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어이구, 생각보다 두꺼웠죠.
아이고, 두꺼워라.
네. 뭐 조금 두껍게 맞긴 했지만, 아, 그렇죠.
조금 얇게 맞았죠? 네.
그렇죠. 얇게 맞았죠. 하지만 뭐 득점은 안 됐네요.
<laughs>
<laughs> 네. 뒤돌려치기 배치 한번 쳐보실 거예요.
네. 당연하겠지만 이것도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 기준점을 잡아놓고 친다면.
자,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당점은 내려가야겠죠.
그쵸. 굳이 길게 만들 필요는 없으니.
그렇죠. 네. 네. 지금처럼 뭐 간단하게 또 물론 이런 간단하다고 제가 표현하는 게 쉬운 공이라는 게 아니라 각도 잡기가 간단하다라는 식으로 또 이해를 예.
그렇죠. 다 그냥 감으로 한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적당한 두께를 그냥 감각으로 찾아서 쳤었는데, 요것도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휘는 공도 한번 쳐보셔야죠. 지금은 짧게 나오기가 쉬우니까 당점을 조금 올리셔서.
그렇죠. 그러면
형, <laughs> 당점 너무 높아요.
한 2시 반 two tip 정도?
그렇죠. 네. 남자답게 치셨네요.
각도가 좀 좁으니까 샷이 생각보다 강하게 나갔어요.
<laughs> 네, 시원하게. 네, 시원하게 치셨지만 어쨌든 휨을 이용해서 지금처럼 긴 각을 형성시켜서 득점할 수 있는 방법.
자, 좋은 정보에 대해 오늘도 배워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고생해주신 탄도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